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슈라입니다. 모두 슈아. 반일 감정이 뜨거워지는 요즘 반대로 국산에 대한 관심이 날로 높아져 가는데요. 애니메이션 채널을 운영하는 저로서는 국산 애니메이션은 뭐가 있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야심차게 2부작으로 준비한 특집, 과연 우리는 어떤 국산 애니메이션을 보고 자랐을까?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국산 애니메이션은 떠돌이 까치입니다. 기념비적인 한국 애니메이션으로 TV 애니메이션으로 제작된 최초의 작품인데요. 그 이전부터 만화가 방영되지 않았던 건 아니지만 단막 혹은 극장판으로만 제작되었기에 더욱 의미 있는 작품입니다. 1987년 5월 KBS 1TV에서 처음 방송되었고 이후에는 까치의 날개라는 작품으로 방영되었죠. 원작자는 한국 만화계의 거장 이현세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 국산 애니메이션은 두 번 말하면 입이 아픈 아기공룡 둘리입니다. 대한민국 서울특별시 도봉구 쌍문동에 살고 있는 고길동과 갑자기 나타난 둘리, 그리고 타임코스모스의 고장으로 눌러앉은 도우너, 서커스단에서 탈출한 또치와 가수 지망생 마이클까지 불청객들이 희동이와 어울리며 집주인 고길동을 괴롭히기로 유명한 만화입니다. 1987년 10월에 KBS 방영을 시작했으며 현재까지 국산 애니메이션 레전드로 손꼽히는 작품입니다. OST는 국내 CF의 거장 김도향님과 작곡가 김동성님이 담당해서 현재 들어도 어색하지 않은 훌륭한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프닝을 비롯해 라면과 구공탄, 그리고 비눗방울까지 언제 들어도 추억을 떠오르게 하는 멋진 명곡을 가지고 있는 애니메이션입니다. TV 애니메이션과 더불어 극장판 얼음별 대모험도 한국 극장 애니메이션으로 손꼽히는 작품이죠. 세 번째 작품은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좋은 달려라 하니입니다. 1988년부터 KBS2에서 방영된 작품으로서 분량은 총 13화이며 한국에서 최초로 정규 방송된 의미가 큰 작품입니다. 1980년대 중후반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작품이라서 내용에는 아버지가 중동에서 일하고 있다는 내용이 들어가 있기도 하는데요. 이진주님이 그리신 만화를 원작으로 하고 있으며 후속작으로는 천방지축 하니가 있습니다. 내용을 찬찬히 살펴보면 요즘 소재로 쓰일 법한 내용이 많이 있는데요. 하니의 성장을 돕는 조력자 캐릭터 홍두깨 선생님과 예뻐서 도저히 미워할 수 없는 악녀 담당 캐릭터 나일이, 그리고 남자 메가데레라는 신선한 캐릭터를 보여준 창수까지 다양하고 멋진 캐릭터를 가지고 있는 작품 중 하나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오프닝을 이선희님이 불렀다는 것과 63빌딩이 들어가 있는 게 아주 인상 깊지 않나 싶습니다.
네 번째 작품은 전설은 아니고 레전드 2020 우주의 원더키디입니다. 총 13화 1쿨로 구성된 작품으로 1989년 KBS 2TV로 방영되었던 작품입니다. 철저하게 내수를 염두에 두고 제작된 기존 애니메이션과는 다르게 미국과 일본의 위상을 넘어보자는 취지하에 수출을 염두에 두고 만든 작품으로 유명한데요. 덕분에 파격적인 시도와 연출을 보여줘서 이전과는 다른 명작이 탄생할 수 있었습니다. 프랑스를 비롯한 많은 외국에서 상을 받기도 했으며 단편적인 예로 일본의 명작 아키라에 이어서 2위를 하기도 하는 등 노력이 빛났던 작품입니다. 좀 더 능동적으로 외계 종족과 싸우고 탈출하는 등 넓은 세계관을 제시함으로써 당시를 살았던 많은 어린이에게 충격을 선사한 작품이죠. 다섯 번째 작품은 배추도사 무도사로 유명한 옛날 옛적의 시즌1입니다. 전래동화라는 한국적인 소재를 가지고 재밌게 표현한 덕분에 주 시청층이었던 어린아이들을 TV 앞으로 불러들일 수 있던 작품입니다. 내용을 몰라도 전래동화를 차용하고 있었기에 충분히 누구나 손쉽게 볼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었죠. 그 어떤 작품보다 한국적인 소재를 사용하고 있기에 방송사에서도 큰 사랑을 받았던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어린아이들 뿐만 아니라 청소년과 어른들도 재밌게 봤던 작품이기에 상당히 높은 시청률을 자랑하던 작품이죠. 이런 배경 덕분에 시즌2까지 나올 수 있었는데요. 여담으로 호랑이의 효도라는 에피소드가 멋진 작화와 독특한 목소리로 지금까지 회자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작품은 영심이입니다. 중1 소녀가 겪는 일상을 코믹하게 표현한 작품으로서 당시 많은 소녀들의 지지를 얻어낸 작품인데요. OST를 비롯한 삽입곡들의 퀄리티가 상당히 뛰어난 작품인데 오프닝을 비롯한 작중 왕경태가 부른 난 너만 보면 그래와 하나면 하나지 둘이겠느냐는 아직까지도 불리는 노래 중 하나입니다. 한국 애니메이션의 리즈 시절로 손꼽히는 시대에 태어난 작품이라서 다양한 시도와 화려한 색채감을 자랑하며 대중매체의 한 획을 그은 작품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영심이라는 센스있는 놀이도 있었기에 더욱 애착이 가는 작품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죠. 일곱 번째 작품은 은비까비로 대표되는 배추도사 무도사의 후속작 옛날 옛적의 시즌2입니다. 선녀 은비와 도깨비 까비로 주인공을 바꾸며 마찬가지로 전래동화를 배경으로 진행되는 옴니버스 시리즈입니다. 이야기를 전해줄 뿐 참여는 하지 않았던 도사님들과는 다르게 직접적으로 동화에 개입하여 해피엔딩으로 바꿔준다는 점이 상당히 인상 깊었던 애니메이션인데요. 개인적으로는 돌을 삶는 노인이라는 에피소드가 아직까지도 기억에 남습니다.
여덟 번째 작품은 국산 애니메이션의 자존심 날아라 슈퍼보드입니다. 허영만 선생님의 작품 미스터 손을 원작으로 무려 42.8%의 시청률 기록을 가지고 있는 대작이자 명작으로 손꼽히는 작품입니다. 이 기록은 지금까지도 애니메이션 시청률 최고 기록으로 손꼽히고 있는데요. 원작 서유기의 플롯을 따라가면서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것이 아주 특징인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수 김수철 씨가 부른 오프닝도 지금까지 회자되는 명곡이죠. 다만 아쉬운 건 국내에서는 상당한 인지도를 자랑하는 작품이지만 해외 수출에 있어서는 연거푸 저지를 당한 것이 다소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20년에는 극장판 에피소드로 돌아온다고 하니 올드팬이라면 기대가 되는 부분이네요. 아홉 번째 작품은 1993년 KBS에서 방영된 국산 애니메이션 마법사의 아들 코리입니다. 고행성님 원작을 기반으로 만들어져 현재 어른들이 어렸을 때 봤던 추억의 만화들 중에서 손꼽히는 작품 중 하나인데요. 대표적으로 이야기할 거리는 아마도 마법 주문으로 사용되는 알라깔라 똑깔라비 똑깔라비 띠를 뽑을 수 있죠. 남자 주인공이 아주 특이한 캐릭터라고 할 수 있는데 반쯤 감긴 눈, 그리고 맥빠진 목소리와 더불어 나사 풀린 성격까지 주인공이 맞나 싶은 캐릭터를 가지고 있지만 알고 보면 세계관에서 최강의 마법사였다는 점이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 마지막 10번째 작품은 초롱이의 옛날 여행입니다. 전래동화를 기반으로 했던 옛날 옛적에와 다소 비슷한 포맷을 가지고 있지만 이쪽은 실제로 존재했던 한국사 위인들을 소재로 했다는 점이 큰 차별화를 두고 있습니다. 다소 특이한 이력을 가지고 있는데 무려 4쿨, 다시 말해 52부작으로 제작되었던 최초의 장편 시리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시청률은 잘 나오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기억은 하고 있지만 인지도는 다소 낮은 안타까운 애니메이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TV에서 봤다기보다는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수업 자료로 많이 틀어주신 게 생각이 나네요. 여러분이 즐겨보셨던 애니메이션은 어떤 거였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날아라 슈퍼보드가 아주 인상 깊게 남아있는데요. 혹시라도 보셨던 작품이 나오지 않았다고 해서 실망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2부작인 만큼 곧 2탄이 나오기 때문이죠. 다음 영상에는 좀 더 풍성한 내용을 담아 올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만화영화는 채널 투리버스.
Music keeps me.